여러분, 일본어로 이건 진짜 아니야, 하나도 모르겠어 처럼 무언가를 아주 강하게 부정하고 싶을 때 혹시 어떤 표현을 써야 할지 좀 애매했던 적 없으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럴 때 꺼내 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카드 마르끼리에 대해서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런 상황이에요. 내가 생각했던 거랑 현실이 완전히 다를 때, 그냥 全然으로는 내 감정이 다 표현이 안 될 때 있잖아요. 바로 그때 이 まるっきり가 등장하는 겁니다. 이걸 쓰면 여러분의 일본어가 훨씬 더 생생해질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이 まるっきり라는 녀석이 대체 정체가 뭔지 그 기본 개념부터 확실하게 잡아보죠. まるっきり는요, 그냥 평범한 부사가 아니에요. 문장에 아주 강력한 임팩트를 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뜻은 완전히, 전혀인데 그냥 부정이 아니라 아주 조금의 여지도 없이 1도 남김없이 싹 부정해버리는 그런 단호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혼자 다니는 법이 거의 없어요. まるっきり는 거의 항상 ない 같은 부정 표현이랑 같이 꼭 붙어 다닙니다. 이 둘이 딱 만나야 비로소 전혀 뭐뭐 하지 않아 라는 그 강력한 의미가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보통 전혀라고 할 때 많이 쓰는 全然 있잖아요. 그거랑은 뭐가 다를까요? 이걸 아는 게 바로 まるっきり를 제대로 쓰는 핵심이거든요. 지금부터 그 미묘하지만 아주 결정적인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 쉽게 말해서요, 全然이 그냥 전혀 아니에요 하고 객관적인 사실을 전달하는 느낌이라면 まるっきり는 내 생각엔 이건 진짜 말도 안 돼 하고 내 주관적인 감정을 팍 실어서 말하는 느낌이에요. 훨씬 더 단호하고 때로는 좀 고집스러워 보일 정도로 강한 뉘앙스를 풍기죠. 자, 이제 まるっきり를 사용할 때 절대로, 진짜 절대로 잊으면 안 되는 딱 한 가지 황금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면 실수할 일은 없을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まるっきり는 긍정적인 말하고는 같이 쓰이지 않아요. 언제나 예외 없이 부정 표현과 함께 써야만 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기 표를 한번 보세요. まるっきりわからない, 즉 전혀 모르겠다. 이건 완벽한 문장이에요. 하지만 まるっきりわかる, 완전히 알겠다? 아, 이런 말은 일본에 없습니다. 정말 어색하게 들려요. 규칙이 아주 명확하죠? 무조건 부정. 자, 이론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진짜 중요한 실전으로 들어가 봐야죠. 실제 문장 속에서 まるっきり가 어떻게 살아 숨쉬는지 한번 느껴보자고요. 첫 번째 예문입니다. あの人の話はまるっきり信用できない. 어떤 느낌이세요? 그냥 못 믿겠다가 아니죠. 그 사람 말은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싹 다 믿을 수가 없어. 이런 아주 강한 불신과 감정이 팍 느껴지지 않으세요? 이 문장 정말 유용합니다. 어제 본 영화 사람들이 하도 재밌다 그래서 기대했는데 와, 평판이랑은 まるっきり 달랐어. 이런 거죠.
내 기대나 다른 사람들의 평판과 현실이 완전히 180도 달랐다는 그 실망감, 그 엄청난 차이를 まるっきり 한 단어로 끝내버리는 거예요. 자, 이것도 보세요. 두 제품이 겉보기엔 뭐 비슷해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성능은 この二つの製品は性能がまるっきり違う. 이건 뭐 비교할 가치도 없다는 뉘앙스예요. 이건 아예 다른 레벨의 물건이야 라고 딱 선을 긋는 아주 단호한 표현이죠. 좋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 머릿속에 딱 저장할 수 있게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면 여러분도 이제 まるっきり 마스터입니다. 자, 핵심 요약 들어갑니다. 첫째, まるっきり는 강력한 부정을 위한 여러분의 필살기다. 둘째, 全然보다 훨씬 더 감정적이고 단호한 느낌을 준다. 셋째, 황금률, 절대 긍정문이랑은 쓰지 않는다. 무조건 부정형. 마지막으로 무언가가 완전히 다르거나 아예 없을 때 쓴다. 이 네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진짜 여러분 차례입니다. 지금 머릿속에 한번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이 이건 진짜 まるっきり 아니다 싶은 거, 혹은 내 생각과는 まるっきり 다르다 하는 거 뭐 없으세요? 오늘 배운 まるっきり를 사용해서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입으로 직접 소리내서 말해보는 순간 이 표현은 진짜 여러분의 것이 될 겁니다.